세계 랭킹 1위, 배드민턴 여제라 불리던 안세영이 홈코트에서 무릎을 꿇었다. 무적일 줄 알았다. 숨가쁘게 몰아친 랠리 끝, 그녀는 라켓에 몸을 기댄 채 무거운 숨을 내쉬었다. 압도적 우승이 예상됐던 무대는 충격적인 패배의 무대가 됐다. 팬들의 탄식, 전문가들의 분석, 그리고 여왕의 위기라는 섬뜩한 단어까지. 과연 안세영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충격이었다. 배드민턴 여제로 불리며 세계 랭킹 1위를 질주해온 안세영이 홈코트에서 무릎을 꿇었다. 관중의 환호와 기대가 쏟아진 수원체육관. 그러나 코트 위의 주인공은 더 이상 압도적인 챔피언이 아니었다. 그녀는 숨을 몰아쉬며 라켓에 몸을 기대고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다 결국 일본의 야마구치 아카네에게 완패를 당했다. 스코어는 0대2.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무적의 챔피언으로 군림했던 그녀가 맞이한 올해 첫 승전이었다. 단순한 패배가 아니었다. 팬들은 충격에 휩싸였다. 세계 최강을 상징하던 이름이 흔들리는 장면을 눈앞에서 목격했기 때문이다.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것 같다는 안세영의 고백은 더욱 뼈아프게 다가왔다. 전문가들은 이번 패배를 단순한 컨디션 난조 이상의 신호로 본다. 스포츠 과학자 이재훈 교수는 안세영은 올해만 10개 국제대회에 출전했다. 7번의 우승은 대단한 기록이지만 체력과 정신적 소모는 상상 이상일 것이라며 특히 라이벌 선수들이 그녀를 분석하고 집요하게 공략하는 상황에서 피로 누적은 곧 치명적인 약점으로 이어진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이날 결승전에서 안세영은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내줬다. 첫 게임 2대2 동점 상황에서 연속 실책이 나왔고 이를 만회하려는 조급함은 연속 아웃으로 이어졌다. 두 번째 게임은 더 잔인했다. 야마구치의 드라이브와 코스 공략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며 무릎을 꿇고 호흡을 가다듬는 장면이 반복됐다. 그 순간 세계 1위의 강철 같은 이미지가 무너졌다. 야마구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올해 세 차례 맞대결에서 모두 졌던 안세영을 넘기 위해 철저히 준비했다. 그녀는 여전히 강력한 선수지만 오늘은 내 날이었다고 말했다. 이는 단순한 승리 소감이 아니었다. 안세영 독주 시대가 더 이상 당연하지 않음을 알리는 경고였다. 중국의 왕즈위, 한웨, 천위페이가 불참한 이번 코리아 오픈은 사실상 안세영의 동무대였다. 하지만 그녀는 홈에서조차 정상에 서지 못했다.
더 큰 충격은 상대 전적이다. 이날 패배로 야마구치와의 상대 전적은 14승 15패. 다시 열세로 밀려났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 진짜 라이벌 시대가 열린 것 아니냐는 말까지 나온다. 그러나 안세영은 고개를 숙이면서도 담담했다. 야마구치 선수가 완벽한 경기를 했다. 저는 끌려다니는 게임을 했다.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셔서 더 이기고 싶었는데 오늘은 제 날이 아니었던 것 같다. 그녀의 말은 쓴웃음 속에서도 자책과 다짐이 교차하는 듯했다. 이어 얼마나 더 노력해야 할지 감이 잡히지 않아 힘들기도 하지만 상대 선수들이 발전하는 만큼 저 역시도 더 노력해야 한다고 각오를 다졌다. 이는 단순한 멘트가 아니다. 세계 1위라는 무게, 국민적 관심, 그리고 자신을 향한 완벽함의 요구 속에서 나온 인간적인 고백이었다. 스포츠 심리학자 박지은 박사는 안세영은 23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세계 최강자로 올라섰다. 특히 올해처럼 부침이 있는 시즌은 선수 스스로의 정체성과 한계를 고민하게 만든다. 이는 곧 엄청난 부담이 된다. 지금 그녀가 겪는 심리적 압박은 단순한 슬럼프가 아니라 챔피언의 숙명이라고 분석했다. 실제로 안세영은 올해를 두고 초반에는 좋았지만 후반에는 많이 떨어졌다. 부족한 한 해였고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됐다고 평가했다. 이는 곧 자신이 무적의 챔피언이 아니라 인간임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목소리이기도 했다. 안세영은 여전히 우리의 영웅이다. 팬들의 반응은 엇갈렸다. 한두 번의 패배가 그녀의 가치를 바꾸지 않는다는 응원의 목소리가 다수였지만 세계 1위라는 자리를 지키려면 더 냉정해져야 한다. 체력과 정신 관리가 필요하다는 쓴소리도 이어졌다. 특히 SNS에서는 라이벌들이 안세영의 패턴을 완전히 읽은 것 같다. 이제 진짜 시험대에 올랐다는 분석이 쏟아졌다. 현장에서 경기를 지켜본 한 팬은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단순히 우승을 원하는 게 아니다. 안세영이 보여주는 땀방울 하나하나가 우리의 자랑이고 감동이다. 오늘 패배가 오히려 그녀를 더 강하게 만들 거라 믿는다. 결국 이번 패배는 종말이 아니라 경고일 수 있다. 안세영의 독주 체제는 흔들렸지만 동시에 새로운 국면이 열렸다. 야마구치와의 라이벌 구도, 중국 선수들의 복귀, 그리고 무엇보다 안세영 스스로의 반등 의지가 맞물리며 앞으로의 배드민턴 여자 단식은 한층 치열해질 전망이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았다. 챔피언의 가치는 무패 기록이 아니라 패배 후 어떻게 다시 일어서는 가로 증명된다.
기자는 경기를 지켜보며 한 가지를 느꼈다. 안세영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가 아니다. 그녀는 불완전한 인간으로서 코트 위에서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며 그 과정을 통해 팬들에게 더 큰 울림을 준다. 무릎을 꿇은 순간조차 그녀는 여전히 영웅이었다. 안세영의 2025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남은 대회에서 아프지 않고 자신 있게 하고 싶은 플레이를 하겠다는 그녀의 다짐이 어떤 결실로 이어질지. 팬들의 시선은 다시 코트 중앙으로 향한다. 이번 패배는 단순한 기록의 하락이 아니다. 세계 1위의 왕좌를 지켜온 안세영이 맞닥뜨린 진짜 시험대이자 그녀가 앞으로 어떻게 다시 일어설지를 보여줄 무대다. 팬들은 여전히 그녀를 우리의 영웅이라 부르며 믿음을 보낸다. 배드민턴 코트 위에서 쓰러지고 다시 일어서는 안세영의 모습, 그것이 곧 스포츠의 본질이자 감동이다. 다가올 대회, 안세영은 다시 한번 세계를 향해 날개를 펼칠 수 있을까? 그 답은 곧 코트 위에서 밝혀질 것이다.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를 지켜보며 느낀 점은 단순했다. 안세영은 비록 패배했지만 여전히 빛나는 선수였다. 코트 위에서 무너지는 모습마저 진솔했고 그 안에는 인간적인 고뇌와 성장이 담겨 있었다. 세계 1위라는 타이틀 뒤에 숨은 무거운 압박감, 팬들의 기대, 그리고 스스로를 향한 끝없는 채찍질이 얼마나 벅찰지 잠시나마 이해할 수 있었다. 오히려 오늘의 좌절이 그녀를 더 단단하게 만들 것이라 믿는다. 안세영은 단순히 메달과 승리로 평가할 수 없는 우리 시대가 함께 지켜보는 진짜 챔피언이기 때문이다.